지금 오랜만에 피치를 보러 왔습니다.
불이 왜 안 켜지지?
지금은 밤 11시. 지금 피치를 만나, 피치가 지금 얼음 상태로 저기 서 있는데 지금 다가오고 있네요.
불이 왜 안 켜지지? 오, 진짜 살쪘어.
피치야.
거의 진짜 역대급 아니에요, 진짜?
지금 안 본 지 몇 달 됐는데 지금 다이어트를 시작했다 그랬는데 지금 더 쪘. 얘 불이 조명이 지금
아, 불 내가 켤게요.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와, 와우. 네, 이렇게 살찐 고양이는 처음 봅니다, 여러분.
나의 말이 거짓이 아니었죠?
와,
나의 말이 거짓이 아니라는 걸 보여줄게.
여러분 지금 이거 시청하시는 여러분, 이거는 지금
<laughs> 뒤에서 역대급이에요.
카메라로 다 안 담기는데 지금 와, 저는 와를 연신 외쳤습니다.
<laughs>
지금 피치를 보고
이게 되게 카메라 보면 또 근데 마르게 나와요, 생각.
카메라로 되게 마르게 나오는데 지금
이 각도 잘 잡아야 돼요, 그래서.
피치가 지금 역대, 와,
아이고, 어쩌다 이렇게 쪘니?
지금 사람 다리에 한 지금 종아리에 한 10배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와, 피치가 이렇게, 와, 믿기지 않.
제 말했잖아, 진짜. 아니,
뭐가 이 친구를 이렇게 뚱뚱하게 만든 걸까요?
아, 이게 카메라를 안 잡혀요.
카메라가 안 잡혀 지금. 이게 실제로 보면 이게 제 손이 엄청 큰, 아, 그냥 정상적인 남자 손보단 조금 큰데, 와, 뭐 잘했다고 들어놓고 있어 지금.
아니, 이게 발이 안 닿잖아요.
와,
여기 할지 못한다니까, 내가 가끔씩 와서 보면.
<laughs> 피치가 진짜, oh my god.
말이 거짓이 아니었답니다.
지금 이게 몸무게, 여기 몸무게 있나요? 체중계?
있어요.
체중계로,
아, 근데 도망가요.
아, 정말 무게를 재고 싶을 정도로 확실한 건 갓난아이보다 훨씬 무거울 것 같아요.
피치는 못 잡아요. 어휴, 무서워서 못 들겠다. 피치, 어이구, 우와, 이야! <laughs> 진짜 무거워.
체중계 이제 가만히 있는데 체중계로 한번 체중계 도전해 보겠습니다.
체중계?
원래 피치가 저렇게 안고 있으면 가만히 있는 친구가 아닌데, 제가 그래도 오랜만에 오니까 반가워가지고 가만히 있네요. 그냥 가만히 못 있는 그런 난리치는 고양인데
근데 체중계 되려면 안 들어와야 될 텐데.
그걸 가지고 못 나오나?
여기서 되면 어차피 틀리니까 카풀에서.
아,
그럼 내 몸무게를 일단 잴게요.
자, 그러면 지금 밤보집사 몸무게가 160이고 160파운드고, 네, 자, 킬로그램은 영상 속에 변환해 드리겠습니다.
160입니다. 160파운드고 내가 피치를 들고 한번 다시 오겠습니다. 안녕.
치를 들라고 했죠. 아, 저거 드는 것도 진짜 벤치프레스 이상으로 힘들겠는데요?
안녕. 안녕.
밤보집사가 지금 목에 뭘 차고 있는데 지금 목 상태가 안 좋습니다.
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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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아. <laughs> 자, 그러면은 한번 재보겠습니다.
180, 190, 185, 185.
185, 185.
그러면 160이니까 25파운드.
그러면은 지금 불이 나게 도망가네요.
25파운드.
25파운드. 25파운드면 한 10. 지금 화가 났습니다. 그 들어올렸다고. 피치가.
25파운드면 10kg 훨씬 넘죠.
피치야, 너 왜 이렇게 살쪘어? 와, 지금 이 카메라에 못 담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우람한, 와, 와.
내가 월요일마다 올 때마다 계속 쪄가지고 놀란다니까요.
그 전에도 엄청 쪘었는데 이 아이의 한계는 도대체 어디까지인가?
없습니다. 피치 한 개는 없습니다.
이 친구 병원에 한번 데려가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병원 각인데?
한번 봐야 되겠네요, 진짜.
와, 이게 제 뱃살보다 더 뱃살이 많아. 뭘 잘했다고 핥고 있어? 편지지가 이게 좀 미국 편지지라 좀 큰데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와, 그루밍이 전혀 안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근데 빗이 어디 갔지?
그냥 여기 거의 대부분 누워있네요 지금. 누워있거나 벽에 기대거나.
피치 전용 빗이 있었는데 어디 갔네?
지금 만사가 귀찮습니다 지금. 저 우람한, 이 카메라에 다 못 담는 게 정말 한스러울 정도로.
또 해줘야 됩니다. 안 하면 큰일 나요. 왜냐면 스스로 못하니까. 피치.
지금 그르렁거리고.
아이고, 여기 특히 아랫도리가 잘 안 되죠.
비치를 그래도 싫어하지 않네요 이 친구는.
예전엔 싫어했죠. 근데 요즘은 이제 스스로 못하니까 해줘도 가만히 있습니다.
와, 예, 지금 그르렁거리고 좋아하네요 오히려.
좋아합니다. 특히 아랫부분 해줘야 돼요.
와, 어쩌다 이렇게 됐니.
피치야.
진짜 안타깝네요. 피치 지금 나이도 많은데.
여러분은 다이어트에 실패한 고양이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아, 이게
피치는 털이 아니, 이게 털이 아니고 살입니다. 여기가.
안타까운 광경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볼 땐 지금보다는 좀 말라졌으면 좋겠네요, 인간적으로.
이거 뭐 음식이라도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제 얘가 운동은 안 할 것 같으니까.
자, 반대편 해줄게. 으쌰.
아우, 저, 아우, 아우, 아, 지금 그르렁 소리가 완전 사자의 포효 소리와도 같네요.
으이샤. 으이샤.
보통 이렇게 카메라를 담으면 그르렁 소리가 안 들리는데 이렇게 그르렁 소리가 노골적으로 들리는 고양이도 참 오랜만이네요. 아, <laughs> 자, 진지하게 싸우면 질 것 같습니다.
어우, 무서워. 왜 그래? 자. 아우, 정말 대단합니다.
지금 기분이 엄청 좋아졌습니다. 그루밍 해가지고. 안타깝네요 정말. <laughs> 지금 바람 어떻게 어쩔 줄을 몰라 하고 있습니다. 그 게으른 피치가 바람 어떻게 결국 도망을 가고 맙니다.
아이고, 장난도 못 차요.
아, 정말 우람하네요.
<laughs> 결국 저 바람에 굴복하고 말았습니다.
좀 덜 쪄있길 바래.
그래, 다이어트 식단을 알아볼게. 자, 그럼 이만 끝.
안녕.
안녕.
안녕. <laughs>